너도 오늘 여기서 자고 가라.
명절을 맞아 말임씨네 집에 온 아들 종욱 부부.
와, 그거는 못 하겠나?
아들 종욱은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데요. 바로 그때
사람 먹는 거 주지 말라니까요.
여기 잔소리 좀 하지 마리.
어머니, 유이 놀래잖아요.
나 집에서 내가 뭐 소리도 못 질러.
어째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엄마.
올라가라.
엄마!
오빠, 그만.
아이고, 할머니, 괜찮아, 얘? 어?
아줌마는 일 다 하셨으면 가세요.
애꿎은 데로 향하는 종욱의 분노.
와, 이리 큰 소리고? 아, 둘이 잘 있는데 와 아줌마한테 큰 소리야.
아이고, 아드님 진짜, 아이고.
남의 집 일에 껴들지 마세요.
종욱은 자신과 엄마 사이의 문제에 요양보호사 미선이 끼어드는 게 못마땅합니다.
가더라도 내 돈 내놔.
뭔 돈이요?
옥매트 물려받은 거 있지 않나? 그 돈 네가 가갔잖아.
도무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는 표정의 종욱과 어딘가 안절부절 못하는 표정의 미선.
내놔.
아, 그걸 왜 나한테 달락합니까?
뭐?
아주머니가 안 줬어요?
미선의 행동이 어딘가 수상합니다.
받아가 바로 드렸습니다. 할머니 기억 안 나세요?
내한테 주셨다고?
예.
아이고, 봐라.
이번엔 말임씨가 미선이 자신의 돈을 가져갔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안 했어. 이거 도둑년이다. 도둑년.
아니, 엄마가 어디 놔두고 잊어버린 거 아니에요.
결국 말임을 믿지 못하고 폭발한 종욱. 도대체 말임과 종욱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잘 좀 생각 좀 해봐요.
계단에서 넘어져 몸이 불편한 말임. 아들 종욱은 그런 말임을 위해 요양보호사 미선을 불렀는데요.
제가 서비스로 해드릴게.
서비스? 하던 일 마치고 가는데 서비스는 무슨. 내는 남의 집 일할 때 궁디에 붙이고 앉아본 적도 없구만.
아이고, 요새 누가 150 받아가면 그래 이란다 합니까?
남인 미선에게 돈 쓰는 게 아까운 말임.
그것이?
그렇다고 집을 놔두고 요양병원에 들어가기는 또 싫습니다.
저 할머니는 욱하는 성격이라서 저렇게 약이 들어가고 나면은 우울한 기분 같은 게 많이 사라집니다.
어딘가 남일 같지 않은 말임. 한편 미선이 영 맘에 들지 않기는 종욱도 마찬가지인데요. 집안의 CCTV로 미선이 평소보다 빨리 퇴근하는 걸 발견하고 바로 전화를 겁니다.
아, 여보세요?
네, 아줌마. 30분 더 남은 거 아니에요?
아, 할머니가 뭐 좀 사가지고 오라고 해가지고요. 예, 카메라로 계속 지켜보십니까?
자신이 계속 말임 옆에 붙어있을 순 없으니 미선이 말임 옆에 붙어있기를 바라는 건데,
카메라 설치하면 돈 더 주셔야 되는데.
환불이라. 자식이 내가 사주지는 못할 망정 어머니가 샀는데 그거를 바꿔라 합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친한 줄 알았던 마을 친구에게 옥매트 사기를 당한 말임.
아, 뭐 인터넷 보니까 옥매트 이거 20만 원이던데. 부당이. 그리고 뭐 이거 체험장 이거 만드는 거 뭐 그거 다 의료법 위반이라 하던데. 이거 다 허가받은 거 맞죠?
종욱이 세게 나오자 이번엔 방법을 바꿔보는데요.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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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할매 팔 깁스 풀 때 누가 병원에 데리고 갔는데? 니 내한테 이카면 벌 받는 기라.
아이고, 뭐 벌 받는 건 뭐 내가 알아서 받을 거니까 물건 가져가고 바로 환불해 주세요.
그렇게 말임이 산 옥매트를 환불받는 데 성공한 종욱. 힘들게 일을 수습한 종욱의 마음을 말임은 알고 있을까요?
엄마, 할머니 술 마셔.
말임이 걱정돼 집에 내려온 종욱은 황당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말임과 미선이 잔뜩 술에 취해서 인사불성이 되었던 것이죠.
아이고 야야, 아 이래 다 해놔는 거 이거 먹고 가야지. 먹고 가라, 먹고 가.
그래요. 좀 드시고 가세요.
이렇게 미묘한 분위기 속에서 오프닝 때 상황이 나왔던 것인데요.
너 내 돈 가간 거 다 내놔라. 내 그거 있으면 나도 궁궐같이 잘 꾸미고 살 수 있대.
가족들과 싸우고 요양보호사의 부축을 받는 아이러니한 상황. 미선이 말임을 방에 데려다주고 자리를 피하려는 그 순간
아줌마요, 이거 가가야지. 아줌마도 아이가.
옷을 재빨리 낚아채는 유진.
이모님, 뭐예요? 오빠, 혹시 이모님이 진짜 어머님 돈도...
아니, 아줌마가 가져갔어요? 예?
와다다다다 추궁하기 시작할 땐 역시
잘 불러.
아니 그거 아이고.
어떻게 하십니까 지금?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린 말임의 집.
내 집에 뭔 경찰이고.
아유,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면 가만히 좀 있어요. 자식 말 좀 들으라고요. 내가 알아서 다 할게요.
아이고, 자, 여보세요? 아유, 진짜! 내가 가갔다. 그 100만 원 내가 일해가 갚아줄게요. 요새 100만 원
미선은 그동안 종욱에게 쌓아뒀던 감정을 폭발시킵니다.
예? 내한테 다 맡겨놓고 전화 한 번 하고 반찬만 빼고 보내주고 그 카메라로 감시하고 그카면 아들 노릇 다 한 겁니까? 아이고 진짜 남 엄마도 아니고 지금 엄마한테도 잘 못하면서 이 같은 것들이 진짜.
네가 뭔데? 내 자식한테 큰 소리고.
미선이 말임의 편에 서서 편을 들어줬건만 말임은 미선을 다그칩니다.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내가 할머니한테 잘하려고 했는데 진짜 잘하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하루 종일 돌봐주고 옆에 있던 자기보다 멀리서 가끔 연락만 주고 성질만 내는 종욱을 감싸는 것 같아 더욱 섭섭하고 슬픈데요. 남보다 못한 가족과 가족 같은 남 사이에서 말임은 과연 누굴 선택할까요?
아이고 어머니! 고마해라. 아이고 고마해라. 아이고 고마해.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4월 13일 개봉하는 가족 드라마 영화 말임씨를 부탁해인데요. 개봉 전부터 김영옥 배우님의 연기 인생 65년 만에 첫 주연을 맡으며 주인공의 어머니가 아닌 주인공인 어머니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해 큰 기대를 불러 모았던 작품입니다.
저 또한 가족들과 떨어져 지낸 지도 오래되었고 나이도 갈수록 들다 보니 막상 오랜만에 만나게 되면 사랑과 걱정, 안부의 표현보다는 괜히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며 다투게 될 때가 있는데 그런 현실 가족의 모습이 그대로 재현돼서 참 공감이 많이 갔던 작품이었습니다. 김영옥 배우님은 자기 할 말이 끝나면 툭 전화도 끊어버리고 아들인 종욱한테도 괜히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는가 하면 독불장군 같은 성격의 정말임이라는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냈는데요. 몸은 마음 같지 않아도 시시때때로 종욱과 부딪히며 억센 인생을 살아온 인물이구나 하는 인생을 쉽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런 말임의 아들답게 똑같이 한 고집하는 종욱 역을 맡은 김영민 배우님 또한 정작 다른 가족들 앞에선 한없이 작아지고 기를 펴지 못하면서 말임 앞에선 투박한 표현 탓에 잔소리만 하는 아들의 모습을 훌륭히 연기해 주었는데요. 두 배우가 함께 나오는 장면들은 가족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감이 가는 장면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격이 센 두 인물 사이에 껴서 옴싹달싹 못하는 듯해 보여도 실속은 확실히 챙기려 하는 능글능글한 요양보호사 미선으로 분한 박성연 배우님은 작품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를 가장 표면적으로 드러내면서 어쩔 때는 시원하게 또 어쩔 때는 뜨끔한 일침을 시도 때도 없이 날려주는데요. 처음엔 말임과 티격태격되며 잘 맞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오히려 정말 허물없는 엄마와 딸 같은 사이로 바뀌면서 마음을 열어가는 과정을 잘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작품 중간 이정은 배우님이 깜짝 등장해서 짧지만 인상 깊은 장면을 남겨주는데요. 작품에선 재밌고 코믹스럽게 연출되었지만 한편으론 가족을 책임질 수 있는 환경을 모두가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서 의미 있는 질문을 던지고 간 좋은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만나기만 하면 잔소리에 원하지 않는 보호자 노릇도 모자라 자주 보기 힘든 남 같은 가족과 피는 안 섞였어도 어딘가 편하고 내 편을 들어주며 바로 옆에 있는 가족 같은 남. 여러분들이 말임이라면 누구를 선택하실 것 같으세요? 작품 결말에선 꽉 닫힌 결말로 말임의 선택이 보여지는데요. 어딘가 뭉클하고 많은 감정이 들게 만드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극장에서 말임의 선택을 보고 뭉클한 감정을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화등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혼자 알아서 잘 안 되매요. 이게 잘하는 겁니까? 엄마는 이제 혼자 아무것도 못해요. 알아요?
아, 그러면 어떻노? 아이고, 좀 가만 좀 내둬도. 내 좀 그만 괴롭히라.